안녕하세요, 하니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천오백 원짜리 아이들을 엄청 준비했어요. 예, 뒤에도 이렇게 많이 있죠. 이 반대 방향에도 예, 많이 엄청 준비했습니다. 예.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택배 주문하시기를 꺼리시는 예, 분들이 많이 계시죠. 예, 저희도 냉해 입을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예, 저번 주에 제가 한 수십 개 보내봤는데 아직까지 냉해 피해는 한 번도 예, 접수되지 않았습니다. 예, 물론 영하 팔, 구 도 될 때는 발송이 지연이 되지만 예, 다음 주에는 영하 삼에서 오 도 정도 유지가 된다고 하니까요. 계속 발송을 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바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바로 천오백 원짜리 보도록 할게요. 얘부터 볼게요. 이 아이는 이름이 좀 예, 특이해요. 시집가는 처녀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어우, 이름이 좀 예, 굉장히 독특하죠. 예, 개성 있습니다. 이름을 기억하기가 쉽더라고요. 아우, 근데 너무 풍성해가지고 얘가 좀 작은 편인데 예, 지금 꺼내기 힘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 백분이 있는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염자처럼 네, 이렇게 나무처럼 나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저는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물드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은 매력이 하나 더 있어요. 꽃 보이시나요? 네, 꽃이 짜잔. 네, 제가 지금 이렇게 들고 오는 과정에서 좀 꺾였는데 한번 들어서 볼게요. 꽃이 이렇게 종 모양으로, 어우, 예쁘네요. 이렇게 예쁜 꽃이 펴요. 종 모양으로. 지금 꽃봉오리 되게 많이 달려있죠? 예, 아직 덜 폈습니다. 예, 계속 필 거예요, 앞으로. 예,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들 기대하셔도 좋고요. 아우, 좋습니다. 얘 볼까요? 얘는 예, 되게 큰데, 와, 이거 보세요. 꽃대가 네, 장난 아니죠. 예, 엄청납니다. 이 아이들은요, 꽃대를 안 잘라주셔도 돼요. 네, 충분히 꽃대를 올려도 잘 자란 아이들이고요. 무엇보다 이제 꽃의 관상 가치가 높기 때문에 꽃대를 잘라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아우, 되게 풍성해요. 예, 아주 잘 굳어져 있죠. 네, 시집가는 처녀. 잎장도 예쁘고 꽃까지 예쁘고, 예, 천오백 원짜리 아이들입니다. 어우, 이번에는 네, 환하네요. 아우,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매직잼 골드인데요. 제가 매직잼 골드는 큰 것만 보여드렸었죠. 이제 작은 아이들 준비를 했어요. 네, 가격은 단돈 천오백 원입니다. 네, 대품에 이어서 이렇게 작은 아이도 있어요. 대품은 좀 부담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로 입문을 하셔도 좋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삼 두, 삼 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 두, 좀 머리 큰 이 두, 얘는 이렇게 머리 큰데 이 두죠. 그리고 좀 많으면 이렇게 사, 오 두짜리도 있고요. 네, 여러 가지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우, 예, 예쁘죠. 이 매직잼 골드는요, 레티지아하고 친척벌인데요. 일단 얼굴은 비슷한데 색깔이 달라요. 색깔이 훨씬 환하죠. 아우, 예쁩니다. 예, 색깔이 이렇게, 와, 형광빛깔로, 네, 형광펜으로 색칠해 놓은 것 같은 색깔인데요. 어우, 진짜, 예, 제가 이 색깔을 너무 좋아해요. 이 아이들은요, 멀리서 봐도 진짜 눈에 띄어요. 색깔이 밝다 보니까 네, 멀리서 봐도 눈에 띄고요. 어, 이런 아이들 하나씩 있으면은 네, 다채롭고 예쁘죠. 눈이 즐거운 아이들입니다. 네.
그리고 묵은 아이들이에요, 되게. 원래는 이렇게 빨간색이 잘 안 나옵니다. 네. 맥진 골드가 그냥 이렇게 노랗고 초록색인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빨간색 올라온 거 보이시죠? 아주 진한 빨간색이 올라와 있어요. 아우, 이게 매력이죠. 네, 삼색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네, 많이 생각하면 이제 연두색까지 해서 사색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네, 그만큼 다채로운 아이들이에요. 아우, 얘 너무 예쁘죠. 네, 얘가 진짜, 예, 얘 보세요. 색깔이 진짜 환상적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네, 아우, 아주 예쁜 맥진 골드. 네, 천오백 원입니다. 맥진 골드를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원조인 레티지아도 보여드려야겠죠? 네, 이 아이들도 새로 들어왔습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요번에 들어온 아이들은요, 완전 다 얼큰이 스타일이 들어왔어요. 그전에는 아까 맥진 골드처럼 이런 식으로 좀 이제 아담한 사이즈의 머리들이 여러 개 있는 스타일의 아이들이 많았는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어우, 되게 얼큰이, 예, 얼큰이 엄청 이런 스타일이 들어왔습니다. 네, 예쁘죠? 네, 얘네들도 얘네들만의 매력이 있어요. 작고 아담한 머리가 여러 개 있는 아이들도 그런 매력이 있는데 이 아이들도 되게, 예, 듬직한 매력이 있습니다. 네, 레티지아. 아우, 이 아이들도 천오백 원이고요. 어우, 정말 저렴하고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목대가 좀, 예, 나왔어요. 목대가 좀 나왔고요. 옆에로 이렇게 자구를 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자구 치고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얘도 이렇게 자구를 하나 가지고 있고요. 얘도 안쪽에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안쪽에 보면은 꼭 하나씩 있더라고요. 얘도 이렇게 하나씩 있고, 얘도 있고요. 예, 자구들, 얘는, 얘는 몇 개네요? <laughs> 예, 되게 많고, 색깔이 진짜 예쁘죠? 색깔이 이렇게. 와, 너무 잘 물들었습니다. 이 레티지아가 빨간 다육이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색깔이 예쁜 아이들이죠. 어우, 얘 보세요. 정말 이렇게 산뜻한 빨간색을 띠고 있습니다. 천오백 원이고요. 이런 아이들은 이제 묵으면 정말 예뻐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네, 레티지아였습니다. 오메가 퀸입니다. 네, 이 아이들은요, 제가 맨 처음에 초창기 때 보여드렸던 아이들이에요. 네, 찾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한동안 못 보여드리다가 오랜만에 제가 데려왔습니다. 오메가 퀸. 네, 얘네들은 쉽게 구할 수가 없는 애들이에요. 그래가지고 빨리 선점하셔야 구하실 수 있습니다. 얘네들 품절되면 당분간은 또 못 구해요. 네, 오메가 퀸. 아우, 너무 예쁘죠. 제가 다시 들여온 아이들인데 그때 들여온 아이들하고 큰 차이점이 있어요. 이번에는요, 짜잔, 이렇게 아우, 이제 빠글빠글한 아이들이 들어왔습니다. 그전에는 이런 식으로, 네, 쌍두, 쌍두만 있었어요. 쌍두만. 이런 식으로 쌍두인 아이들만 있었는데 뭐 얘네들도 예쁘긴 하죠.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뽀글뽀글한 아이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번에 삼 두 이상인 아이들 되게 많아요. 보이시죠? 얘도, 얘도 이렇게 보글보글하고, 네, 어우, 몽글몽글하니 너무 예쁘죠. 얘도 이렇게 삼 두, 얘도 이렇게 삼 두. 자구를 하나 숨기고 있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이거 보고 제가 쌍두인 줄 알았는데 쌍두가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예, 숨어 있습니다. 오메가 퀸이 워낙에 군생도 잘 되는 아이들이긴 합니다. 네, 무엇보다 얘네들은, 예, 색깔이 진짜 예뻐요. 와, 얘 보세요. 예, 얘가 색깔이 진짜, 예, 고급스러운 자주 색깔로 올라온 게 보이시죠? 그리고 입장도 되게 통통해가지고 이런 통통한 아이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아, 진짜, 예. 혼자 있어도 예쁜 아이들이에요. 네, 아, 진짜 군생이다 보니까 정말 예쁩니다. 네. 가격은 단돈 천오백 원. 네, 얘네들이 아모르파티라는 아이들하고 되게 닮았어요. 예, 걔네들은 좀 비싼 아이들인데 얘네들은, 예, 거의 흡사하게 생겼으면서도 가격은 천오백 원밖에 안 합니다.
자, 이 아이들은 웅동자 금이라는 아이들이에요. 웅동자 금. 웅동자 금이 이름에 웅자가 들어가잖아요. 예, 곰 발바닥을 닮았다고 해가지고 이름이 웅동자 금입니다. 예. 웅담할 때 그 웅자예요. 이렇게 보시면 진짜로 입 모양 보세요. 꼭 곰 손처럼 생겼죠. 예, 얘도 얘가 제일 닮았네요. 이렇게 곰 손바닥처럼 생겼습니다. 네. 아우, 예, 특이하죠. 이렇게. 예. 이게 빨간색이 곰 발톱인가 봐요. 예, 매니큐어 한 것처럼 이렇게 곰이 매니큐어를 했나 봐요. 이렇게 빨갛습니다. 네. 얘네들은요, 금이에요. 금. 예, 웅동자 금이잖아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금줄 들어간 게 보이시죠? 이 아이들은 금이 아닌 일반 아이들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금이 진짜 잘 나오고요. 키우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금에 대해 입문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 아이들도 입문을 하셔도 좋고요. 네, 아우, 하여튼 정말 잘 자란 아이들이에요. 얘 보세요. 어우, 색깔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금이 빨간색으로 물이 들고 있어요. 빨간색 보이시죠? 와, 너무 환상적인 색입니다. 그래서 노란색, 빨간색, 그리고 초록색까지 삼색을 감상할 수 있는 아이들이고요. 아, 이거, 이거 보세요. 예, 손톱. 네, 곰 손가락이 이렇게 매니큐어를 했어요. 예, 곰들이 이런 거 좋아하나 봐요. 화장하는 거 좋아하나 봐요. 예, 곰, 웅동자 금, 이렇게 천오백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엔젤스 핑거입니다. 이 아이들도 원년 멤버예요. 제가 맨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아이들이죠. 그때 진짜 인기 좋았는데 제가 오랜만에 또 요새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길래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들은 예, 자주 보여드리기가 어려운 아이들이에요. 근데 이번에 또 한정 수량입니다. 수량이 많지 않고요. 예, 이렇게 빨리 선점하시면 되겠습니다. 인기 좋은 아이들이니까요. 네, 정말 예쁘죠? 색깔이 이렇게, 어우, 색깔부터 예술이고요. 엔젤, 천사, 핑거, 손가락. 네, 천사의 손가락이라는 이름을 가졌어요. 엔젤 핑거가 그렇게 영어로 해석하면 그런 뜻이에요. 네, 예쁘죠? 이렇게 손가락을 닮긴 했습니다. 네, 이런 핑거 종류가 되게 인기가 좋은데 얘네들이 베이비 핑거하고 약간 닮았어요. 네, 베이비 핑거는 파란 빛깔이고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분홍 색깔이 올라옵니다. 네, 이런 색깔 너무 예쁘죠. 네, 얘네들도 되게 나름 희귀한 아이들이라서 쉽게 보시기 힘들 거예요. 네, 아우, 얘는 이렇게, 이렇게 되게 통통하네요. 얘는 좀 이렇게 이파리가 얇은데 색이 정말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네, 엔젤스 핑거 아주 튼실한 아이들, 정말 인기 좋은 아이들입니다. 네, 천오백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엔젤스 핑거 다음으로 호전무 금입니다. 네, 이 아이들도 한정 수량이고요. 되게 독특하게 생겼고 쉽게 보시기 힘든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색깔이 일단은 되게 오묘해요. 예, 설명할 수가 없는, 예, 보라색 같기도 하고 뭐 분홍색 같기도 하고, 네, 여러 가지 색깔 섞여 있고요. 안에는 또 진녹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금, 금이 좀 많이 나온 아이들은 이렇게 하얗게 금줄도 있고, 네, 선명한, 네, 밝은 분홍색을 띠기도 합니다. 네, 얼굴이, 네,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입장의 모양은 가랑코에하고 닮았어요. 가랑코에. 가랑코에라고, 예, 꽃 있는데요. 네, 그런 아이들하고 친척버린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입장 닮았고요. 예, 꽃이 예쁘다고 전해집니다. 이렇게, 어우, 색깔부터 너무 예쁘죠. 입장이 진짜 특이하고 예뻐요. 네.
천오백 원짜리 아이들이고요. 참고로 이 아이들 제가 자주 보여드리기 힘들어요. 그래서 요즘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길래 제가 또 이렇게 오랜만에 데려왔고요. 네, 아주 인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얘 보세요. 아우, 너무 예쁘죠. 네, 입장은 꼭, 예, 주걱처럼 생겼어요. 예, 주걱처럼 생겼는데 아주 색깔이, 색깔이 진짜 예술이에요. 얘네들은 자구까지 이렇게 잘 치고요. 정말 예쁜 아이들입니다. 호접묶음 천오백 원짜리 아이들이었습니다. 문가드니스입니다. 예, 되게 인기 있는 아이들이에요. 제가 저번 주에 올려드렸는데 순식간에 하루 만에 다 나가가지고 되게 놀랐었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못 구매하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예, 놓쳐가지고 아쉬운데 새로 제가 들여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놓치신 분들은 예, 빨리 서두르셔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런 아이들은요, 추위에도 잘 견뎌요. 이파리가 얇은 아이들이 추위를 잘 견디는데, 어우, 얘 보세요. 색깔이 진짜 예쁘게 물들었죠. 이 테두리. 이 문가드니스는요, 이 테두리가 생명이에요. 테두리가 이렇게 빨갛게, 진짜, 예, 고급스러운 빨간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고요. 와, 동글동글한 입장도 예쁩니다. 이렇게 제 군생도 몇 개 있어요. 얘는 삼두고요. 어, 여기 쌍두. 쌍두가 몇 개 보이네요. 쌍두가 두 개 있고요. 네, 여기도 쌍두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는 혼자, 지 혼자 엄청 커요. 예. 엄청 커요. 얘 보세요. 와, 얘 혼자 이렇게, 와, 대박이죠. 혼자 이렇게 커가지고 제가 놀랬어요. 네. 이 큰 아이는, 네, 이제 먼저 주문하시는 분께 가겠고요. 옆에도 이렇게 큰 아이들이 있네요. 전반적으로 되게 튼실하고, 예, 다 나갔는데 구매하신 분들이 되게 많은 만족을 표하셨던 아이들입니다. 예, 이렇게 예쁘잖아요. 예, 테두리가 정말 예술이죠. 예. 문가드니스 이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온슬로우입니다. 예, 꾸준히 많은 사랑을 받은 아이들이죠. 와, 이번에 진짜 튼실하고 예쁜 아이들이 들어왔어요. 정말, 예, 너무 탐스럽죠. 네. 그리고 묵어가지고 온슬로우 본연의 색깔까지 이렇게 예쁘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 아이보리 색깔이 온슬로우 본연의 색깔이에요. 예, 정말 예쁩니다. 네, 자구까지 이렇게 달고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네, 제가 그 전에 천오백 원짜리 아이들도 보여드렸었잖아요. 네, 걔네들은 이렇게 얘예요, 얘. 제가 하나 남아가지고 비교해 드리려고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오른쪽이 제가 이번에 새로 들여온 아이들이고요. 왼쪽은 그 전에 천오백 원짜리 아이들이에요. 네, 이번에 이천 원짜리 아이들인데, 와, 진짜 환상적이죠. 정말. 네, 오백 원 차이가 이렇습니다. 와, 얘 보세요. 층수 정말 높고 완전, 네, 완전, 네, 꽃봉오리 같기도 하고 정말 입장이 많고 너무 예쁩니다. 이제 말이 안 나오네요. 네, 색깔도 황금빛으로 정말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자구를 이렇게 하나 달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옆에서 이렇게 군생이 되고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넓은 화분에 심어주시면 엄청 예쁜 군생이 되죠. 온슬로우 정말 예쁜, 네, 이천 원짜리 아이들입니다.
네, 그럼 오늘도 고급 오천 원 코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정말 예쁘고 예, 잘 굳어진 아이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예, 완전 고급. 네, 그럼 얘부터 볼게요. 이 아이는 라탐이에요. 라탐. 아우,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잎장이 되게 통통하고요. 넓은 네, 모습입니다. 넓은 모양이고요. 색깔이 진짜 예술이에요. 진짜 묵어가지고 이런 색깔이 나오는 건데 제가 이번에 묵고 군생인 아이들로 많이 데려왔어요. 아우, 얘 보세요. 색깔이 진짜 환상적이죠. 네, 완전 빨갛습니다. 네, 이런 네, 약간 다홍 색깔에 가까운 빨간색, 이런 게 정말 예술이고요. 라탐은 이제 크다 보면은 정말 예쁘게 커요. 잎장이 크고 창처럼 생기다 보니까 나중에 많이 커지기도 하는데요. 네, 정말 크면은 연꽃봉오리 같기도 하고 정말 탐스럽습니다. 네, 잎장이 두껍다 보니까 예뻐요. 네, 백분도 살짝 껴있고요. 네, 되게 비쌌던 아이들인데 제가 오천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네, 삼두 하나 있어요. 삼두. 삼두 보세요. 와, 완전 풍성하고 어우, 너무 탐스럽죠. 네, 완전 갖고 싶습니다. 네. 쌍두도 이렇게 쌍두가 많이 있고요. 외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외두도 몇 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드문드문 보이죠? 얘도 이렇게 되게 튼실하니 예뻐요. 얘 보세요. 와, 색깔 너무 잘 물들었고 손톱이 살아있죠. 네, 문자에다가 어떤 타입을 원하시는지, 외두를 원하시는지, 군생을 원하시는지 써주시면은 네, 랜덤 발송이 기본이긴 하지만 가급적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탐 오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에케 문스톤이라는 아이들이에요. 예, full name은 에케베리아 문스톤이라고 하는데요. 에케베리아라는 게 이런 식으로 예, 꽃처럼 활짝 펴는 아이들 다 에케베리아라고 해요. 제가 사실 제가 보여드렸던 아이들 중에 에케베리아 속이 되게 많습니다. 얘네들은 그 종류의 거의 대표격이에요. 예, 이름부터가 에케베리아라는 이름이 들어가다 보니까 정말 예쁘고요. 이거 보세요. 어우, 완전 탐스럽죠. 네, 밝은 초록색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얘 보세요. 예, 와, 정말 잘 굳어져 있죠. 손톱이, 손톱이 진짜 다 살아있습니다. 빨갛게 완전 진한 빨간색으로 손톱이 나 있어요. 어우, 정말 예, 깨물어 주고 싶은 색깔이에요. 얘도 보세요. 어우, 너무 예쁘죠. 예, 이렇게 안쪽으로 봉황펌으로 이렇게 손톱들이 다 안쪽을 보고 있어요. 예, 이런 식으로 다소곳하게 꽃봉오리처럼 모아져 있는 게 정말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네, 에케 문스톤. 옛날에 꽤 비쌌던 아이들인데 오천 원에, 단돈 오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어우, 정말 예쁘죠. 잎장이 진짜 동그래가지고 완전 환엽이에요. 네, 예쁜 아이들 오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색깔이 진짜 예쁘고 잎장이 통통한 이 아이들은 폴샤인이에요. 폴샤인. 샤인이 빛이란 뜻이잖아요. 이제 빛을 내는 것 같아요. 어우, 너무 밝은 색깔에 네, 너무 예쁘죠? 네, 완전 선명한 분홍색에다가 그리고 살짝 노란 색깔도 돌고요. 네, 연두 색깔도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색깔이 다채롭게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얘 보세요. 와, 얘 보세요. 진짜 예쁘죠? 색깔이 진짜 환상적인 아이들, 폴샤인.
네, 단돈 오천 원의 아이들이고요. 백분이 많이 껴있는 스타일이에요. 예, 이렇게 하얗게 뽀얗게 나 있고요. 어우, 정말 네, 부드럽고 예쁩니다. 네. 오천 원의 폴샤인 소개해드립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폴샤인이 좀 이제 산뜻한 색깔이라면 이 아이들은 좀 이제 고고한 색깔을 가졌어요. 바로 모란이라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진한 보라빛깔도 살짝 보이고 입장 테두리가 진짜 예, 검붉은 색깔로 물이 들었어요. 완전, 예, 완전 빨간색이죠. 이제 좀 어두운 톤이라서 이렇게 우아한, 예, 빛감이 나오는데요. 어우, 손톱이 다 살아있고 정말 예쁩니다. 네. 묵은 아이들, 네, 신품종이라고 해요. 그래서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종이고요. 어우, 예쁘죠. 네. 폴샤인하고 같이 심어놓으면 조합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우, 예쁜 아이들. 네, 오천 원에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글램핑크예요. 네, 빨갛죠. 네, 핑크, 핑크가 아니에요. 얘네들은 레드 같은데 이름은 글램핑크라고 합니다. 어우, 정말 예쁘죠. 네. 이번에 몇 개 안 남아가지고 제가 한 절반 이상 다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네, 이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예, 잠깐 소개해드립니다. 입장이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생겼고요. 네, 묵으면은 정말 더 예뻐져요. 묵으면은 진짜 예뻐지고 지금도 살짝 굳어진 아이들이에요. 얘네들이 좀 되게 대품도 많은데 대품은 이런 색깔이 잘 안 나오고요. 이제 잘 굳혀놔가지고 색깔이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실물이 더 예쁠 거예요. 지금 약간 해가 없어가지고 좀 어둡게 나오는데 실물이 훨씬 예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네, 아우, 얘 보세요. 예, 색깔이 진짜 환상적이죠. 글램 핑크, 얘네들도 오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예, 얼마 전에 눈이 왔죠. 예, 그 눈 온 것처럼 하얗게 하얀 아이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완전, 네. 얘네들 완전 맑고 순수하죠. 바로 상아라는 아이들인데요. 예, 나름 귀한 아이들이에요. 제가 오래전에 보여드렸다가 이번에 또 찾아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육천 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이 아이들을 육천 원에 구하시기 힘들 거예요. 예, 나름 고급이라서 예, 좀 비쌉니다. 예. 그리고 크면은 정말 예뻐져요. 크면은 어우, 정말 이게 입장이 되게 동글동글하잖아요. 얘네들이 멀러하고 좀 닮았는데 멀러하고 달라요. 크면은 멀러하고 많이 다릅니다. 입장이 되게 뚱뚱하고 크게 자라는 아이들이라서 멀러하고는 좀 모습이 다릅니다. 이런 식으로. 어우, 벌써 너무 예쁘죠. 상아 육천 원에 소개는 아가보이데스예요.
소개해드립니다.
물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지고 잠깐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우, 이렇게 예쁘죠. 네, 빨갛게 물이 올라왔어요. 그전에는 예, 좀 노란 색깔이 많았는데 그 사이에 이렇게 빨개졌습니다. 네, 이렇게 예, 맑고 예쁜 입장을 가지고 있고요. 손톱이 살아있어요. 예, 손톱이 와, 멋있게 살아있고요. 얘 보세요. 얘는 진짜 불타오른 것 같죠. 얘네들도 뭐 묵어가지고 이런 색깔이 나옵니다. 원래는 이런 식으로 황금빛깔인 아이들이에요. 아가보이데스가 개체마다 약간 얼굴 달라가지고 여러가지 개성이 있는 아이들인데 원래는 얘처럼 황금 색깔의 아이들입니다. 얘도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죠. 예, 굉장히 고급종이에요. 금으로도 많이 유통이 되는데 금은 진짜 비쌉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리지널 아이들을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어요. 아가보이데스 팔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아까 레티지아하고 맥젠골드 천오백 원짜리 보여드렸죠.
해드립니다.
예, 큰 대품도 있어가지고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많진 않은데요. 이렇게 있습니다. 와, 너무 예쁘죠. 진짜 묵었어요. 얘는 목대가 예, 좀 짧은 편인데도 이렇게 길고요. 이제 목대 긴 아이들도 보여드릴게요.
와, 얘 보세요. <laughs> 장난 아니죠. 진짜 몇 년은 묵은 것 같습니다. 두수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정도 있네요. 이렇게 아홉 개 정도로 이루어져 있고요. 얘도 이렇게, 와, 얘도 이렇게 꼭 꽃꽂이 해놓은 것처럼 <laughs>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어요. 진짜 목대가 정말 깁니다. 완전 예쁘죠. 색깔도 진하고, 예, 고급스럽게 올라와 있습니다. 예, 레티지아. 정말 레티지아 이런 색깔을 보는 맛에 키우는 거죠. 예, 그리고 얼굴도 꽃처럼 생겨가지고 정말 예뻐요. 레티지아. 예, 팔천 원짜리 아이들이고요. 예, 다음 맥진 골드. 맥진 골드 두 개 있는데, 와, 얘네들도 묵어서 그런가, 예, 정말 예쁩니다. 지금 영상에 이 색깔 다 안 남기네요. 아우, 너무 아쉬워요. 완전 황금 색깔로 보이고 있는데, 예, 제, 제 눈에는 지금 황금 색깔로 보여요. 근데 영상에는 지금 오늘 해가 없어가지고 다 안 담기네요. 아우, 아쉽습니다. 네, 맥진 골드 대품. 얘네들은 머리가 진짜 많아요. 예, 완전 빠글빠글하죠. 다 못 세겠습니다. 예, 세다가는, 예, 세다가 나실 것 같아요. 너무 많아가지고 못 세드려요. 예, 얘도 이렇게 머리가 되게 많아요. 완전 빠글빠글하죠. 어우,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자세히 볼까요? 이렇게 완전 묵어가지고 얼굴 다 살아있고요. 색깔도 이렇게 빨갛고 노란 색깔, 예, 정말 예쁘게 올라와 있습니다. 맥진골드 대품도 팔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신상이에요. 제가 처음 소개해드린 아이들인데요. 바로 말간이에요. 말간. 예, 말간. 예, 그 이름만 해도, 예, 무섭습니다. 저는 진짜 옛날에 얘네들이 무서운 가격이었어요. 진짜 몇만 원. 어우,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엄두도 못 낸 아이들인데, 어, 많이 저렴해졌더라고요. 진짜 올해 들어서 다육이들이 진짜 저렴해졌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이런, 예, 고급 다육이들, 예, 쉽게 키우실 수 있게 됐고요. 어우, 그게 대표적인 아이들이 바로 이 말간입니다. 너무 예쁘죠. 예, 정말 이렇게, 예, 와, 완전 광택 이른 입장이고요. 색깔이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분홍 색깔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입장이 되게 통통하고 젤리 타입의 입장을 가지고 있어요. 맑은 색깔이고요. 어우, 정말 완전, 예, 완전 튼실해요. 주먹만한 아이들입니다. 주먹만하죠? 화분이 안 보일 정도로 큰 아이들이에요. 어우, 정말 얘도 이렇게 완전 잘 펴져 있는 게 잘생겼네요. 아우, 말간. 손톱도 이렇게, 예, 손톱이 좀 작아요. 입장이 통통하다 보니까 손톱은 좀 작고요. 이게 다 살아있죠. 네, 만 원, 네, 단돈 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완전 비쌌던 아이들이에요. 말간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기는 한데요. 다행히 다음 주에는 택배를 보낼 수 있을 만한 날씨가 된다 그래서 다음 주엔 택배를 계속 보낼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안심하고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영상 즐거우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예쁜 아이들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